경상북도는 경제혁신 3개년 계획 발표 다음 날인 27일 오후 2시 구미전자정보기술원에서 산업부, 지역발전위원회와 공동으로 지역경제실무협의회를 개최했습니다. 한정된 지역 내 연고자원 위주로 지원되고 실질적인 산업화보다는 단순 연고자원 발굴과 지원에 치중되었던 사업을 ICT 등 첨단 기술과 다양한 융복합을 통한 고부가가치 창출로 지역경제 활성화와 일자리 창출에 이바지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이날 회의에는 이인선 정무부지사, 정만기 산업부 산업기반실장을 비롯한 산업부 주요 관계관과 17개 시도경제국장, 정책기획관 등 60여 명의 지방경제 핵심 브레인들이 참석해 한국 경제의 새로운 도약과 제2 한강의 기적을 열어갈 새로운 정책 방향을 논의했습니다. 주요 추진 방향으로는 공공기관 수요 공급을 활용한 지역산업 육성과 공공기관과 지역 혁신 주체 간 네트워크 형성 강화 등 공공기관 연계 지역산업 육성 계획을 최대 3년간 지원하고 올해 시범사업으로 혁신도시별로 5곳을 선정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인선 정무부지사는 경북형 창조경제 실현을 위한 지역 현안 사항인 국가 백신 클러스터 조성, 하이퍼텍트 기계산업단지 조성사업, 경북 3D 프린팅 산업벨트 구축 사업을 경상북도가 선도적으로 추진할 수 있도록 산업부에 강력하게 건의했습니다.